야, 엄마는 풀쩍 뛰어서 올라갔다지만 너는 어떻게 올라갔냐? <laughs> 어떻게 내려올래? 응? 아, 작업을 좀 제대로 좀 하든가. 너 그러다가 거기 똥 싸려 그런 건 아니지? 글로 들어가서 어디로 나올 건데? 아, 수상한데 바로 안 나오는 게? 응? 바로 안 나오는 게 수상해. 너는 어떻게 내려올래? 아무튼. 이렇게, 나오긴 나왔는데 수상한데 확인 한번 해봐야지. 에이그, 어디로 내려오냐? 올라오고 거스 점프하냐? 어이구, 어이구. 엄마는 치장하기 여념이 없고 새끼는 엄마 꼬리 붙잡고 놀고. <laughs> 저러다 쿵 떨어질래나? 어떻게 내려올라 그럴까? 그냥 뛰어내릴까 여기서? <laughs> 어떻게 내려올래? 아, 뭐 밑에서 이렇게 부시럭거려? 응? 내려갈 게 걱정돼? <laughs> 뭐야, 너 뭐 이렇게 부셔? 음, 어이구, 어이구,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?
야, 그 화초 다 죽이겠다, 이놈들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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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야, 걔네들도 나한테는 화초야. 아, 진짜. 야, 니네만 애완이 아니라 걔도 애완이야. <laughs> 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거리는구나. 응, 어떻게? 애기 엄마, 애들 노는 거 보니까 어때? 좋아? 어, 잘 놀아라. 우리 애기 엄마 꼬리만 깔랑간당 하고 있네. 아이, 왜 꼬리 안 움직여? 꼬리, 꼬리. 잘 놀아.